안녕하십니까. 오늘은 KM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KM의 주가가 많이 빠졌죠. 지난 2020년 5월 이후로 계속적인 하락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KM을 과거 많이 급등했을 때 잡으신 분들이 지금 손실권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상황인데요. 근데 이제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인 반등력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고, 또 거기다가 최근 이 오미크론이라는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마스크 착용이 좀 장기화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존재하겠죠. 그래서 방역 관련주들, 백신 관련주들 오늘 전부 다 좀 상승력이 나왔는데, KM도 반도체 클린룸에 사용하는 각종 용품이나 또는 일반 산업용 방진복, 방진 마스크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마스크 관련주로 과거에도 엮여서 움직였고, 오늘 이번에도 그러한 이슈로 인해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5%나 상승력을 마감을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KM을 좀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하락이 나왔고, 과거 하락을, 그러니까 급등이 나오기 이전 한 8,000원대 주가 수준으로 내려왔다가 지금 일정 부분 다시금 또 반등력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현재 이 반등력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 일단은 그렇게 기술적으로는 보여집니다. KM의 이 기술적 반등력 일단은 최소한 조금 더 이어지면서 한 10,000원 정도 구간까지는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뭐 10,000원 정도까지 가려면 이제 여러 가지 또 기술적인 부침이 또 있겠죠. 그래서 기술적인 부침을 한번 좀 간단하게 가격 라인을 잡아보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준선 라인 8,400원 라인이 상당히 이제 중요할 것 같아요. 8,400원. 60선 자리하고도 좀 맞물리는 그런 상황인데, 그 60선 자리랑 맞물리고 기준선 자리랑 맞물리는 요 8,400원 라인, 요 8,430원 라인, 요 라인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이 지지를 받으면 추가 상승이 나타나는 거고, 만약에 이탈이 되면 시세가 무너지면서 손절 관점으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죠. 그래서 8,430원을 기준으로 이탈이 안 될 시 홀딩 포지션 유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는 8,530원, 오늘 캔들의 중간값 라인입니다. 오늘 캔들의 중간값 라인부터 8,430원 사이로 분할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할 매수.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인 저항 라인은 요 가격 라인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꼬리의 중간 가격이죠. 꼬리의 중간 가격 한 8,800원 정도 수준? 파동을 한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네요. 8,800원. 대략 8,800원 정도. 예. 요 정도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서 단기 매도 관점. 예. 단기 매도 관점으로 가시고 8,800원을 만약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10,000원짜리까지 조금 더 바라볼 수 있는 시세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다지면서 단기 반등력이 나왔지만 그래도 철저한 가격 대응을 통해서 그 반등력을 취하는 그런 전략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KM에 대해서 간단한 브리핑 마치고, 마지막으로 재무제표 한번 간단하게 보면요. 작년에 상당히 실적이 좋았죠. 작년에 이 마스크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방진복이나 마스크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상당히 좀 실적이 기가 막히게 나왔는데, 다시금 올해는 정상 회복됐습니다. 2019년 정도 실적 수준으로 정상 회복된 상황이죠. 그래서 작년만 조금 단기적인 강력한 실적이 나왔고, 올해는 정상적인 실적이 나왔는데, 작년에 실적이 좋다 보니까 부채가 좀 나름 감소를 했습니다. 근데 다시금 또 증가 추세에 놓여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재무구조는 안정적으로 잘 흘러가고 있다는 점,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순자산 가치는 1246억입니다. 근데 현재 시가총액은 928억으로 최근에 많이 내려왔죠. 그래서 순자산 가치 대비, 재무상 자산 가치 대비 저평가 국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절대적 저평가 국면까지 좀 내려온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KM에 대해서 간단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 이왕 말한 김에 장기적인 관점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KM은 과거에 어느 정도 주가 흐름에서 움직였던 주식이었죠? 네, 그렇죠? 3,000원에서, 그러니까 주가가 부각받기 전에는 거의 한 4,000원 정도, 4, 5,000원 정도 구간에서 대략 요 정도 가격 구간, 그죠? 4, 5,000원 정도 가격 구간에서 움직였던 주식입니다. 4,000원에서 대략 5,000원 정도. 그래서 나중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주가가 일정 부분 좀 내려오면 요 4, 5,000원 정도가 저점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적으로 좀 흑자를 내고 있고 자산 가치를 그나마 소폭이나마 증가 추세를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4, 5,000원 정도는 저점이다. 그리고 지난 하락 장세에서도, 그죠? 지난 하락 장세에서도 크게 하락하지도 않았죠. 또 이게 마스크 관련주다 보니까. 그래서 오히려 더 급등력이 나왔던 그런 케이스였고, 그래서 만약에 다시금 주가가 더 빠지더라도 5,000원 정도 선의 권역, 특히 120선 권역에서는 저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존재한다. 그리고 다시금 또 재차 반등력을 또 만들어내겠죠. 왜냐하면 강력한 상승력이 만들어진 이후로 주가가 큰 반등력 없이 계속적으로 밀렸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빠져도 일정 부분 기술적 반등력을 최소한 만들어낼 수 있는 여지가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 관점의 추가 매수는 대략 한 120선 라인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기준으로 120선 라인은 대략 6,500원 정도 잡힙니다. 그래서 6,500원 정도 선에서 추가 매수 대응하시면서 만약에 크게 몰리신 분들은 조금 더 길게 끌고 가는 전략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